오늘은 이더리움 플랫폼의 느린 transaction 처리 속도를 개선하기 위해 나온 썬더코어 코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썬더코어는 2019년 처음 생겨난 플랫폼으로 안전한 고성능 EVM 호환 및 교차 체인 상호 운영이 가능한 공개 블록체인으로서 탈중앙화 어플리케이션이 더욱 초연결된 세상을 만들 수 있도록 지원하는 플랫폼입니다. 썬더코어는 이더리움처럼 블록체인 플랫폼 역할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을 초기의 목표로 시작한 프로젝트로서 이더리움의 확장성 문제를 해결하고 이더리움 대비 빠른 transaction 처리 속도와 낮은 transaction 수수료를 보유하고 있다는 것이 장점입니다. 이 코인의 전망과 호재를 살펴보자면 4월 18일 공식 트윗에서 아이리스 하드 포크라는 호재를 발표하였습니다. 이 하드 포크는 바이낸스 상장이거나 rebranding 호재일 것으로 추측이 되는데, 그래서 최근 썬더코어의 가격 상승 이유가 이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. 앞에서 얘기했듯이 썬더코어는 이더리움과 높은 호환성을 강점을 두고 밀고 나가고 있습니다. 즉, 이더리움에서 구축되어 있는 DApp을 이 코인으로 갖고 와도 그대로 아무런 변경 없이 움직일 수 있는데요. 이더리움과 거의 완벽한 호환성을 갖고 있어서 변경이 필요한 경우에도 경쟁자의 암호화폐 프로젝트보다 훨씬 적은 변경 사항으로 끝내는 특징이 있습니다. 따라서 프로젝트는 프로그래머에 대한 인건비 없이 이 코인을 채택하여 거래 수수료를 줄일 수 있습니다. 이더리움의 인기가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는데 그에 반해 transaction 수수료는 턱없이 치솟고 있기 때문에 이를 해결하는 썬더코어와 같은 프로젝트의 수요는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. 많은 코인들이 이더리움을 기반으로 DApp을 구현하고 있습니다. 썬더코어는 이더리움 위에서 행해지는 모든 것을 별다른 수정 없이 구동이 가능하니 사실상 모든 코인들의 DApp을 썬더코어에서 구현할 수 있다는 것인데 앞으로의 행보를 유심히 지켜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. 이 코인은 업비트 기준 2019년 5월 9일 16원에 상장하였습니다. 상장 이후 4원까지 하락하였다가 긴 매집 기간을 거치고 한방에 터뜨려 최고가 82원을 도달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. 이날 시가가 6원이었는데 82.5원까지 상승을 하였으니 자그마치 하루 만에 1375%라는 상승을 보여준 대박 코인입니다. 이 코인에 대해 알고 싶으시다면 아래 하단 링크 클릭 후 성함과 연락처를 남겨주시면 전문 연구원이 순차적으로 연락을 해드려서 정보방에 입장시켜드리오니 많은 관심과 연락 바랍니다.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